I know it's just a crush, crush, crush. I know it's just a crush, crush, crush.
오늘 마실 와인입니다. 프레시지옹 다가서.
바뀌실 거 있어요? <laughs> 이게 뭐야 도대체? 쉐리 와. 가방에 노트북을 넣고 쉐리가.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저희 안심 부위 먼저 올려드릴 건데 혹시 원하시는 고기 굽기 있으세요?
저는 medium rare 선호하는데.
저도
Medium rare로 구워드릴게요.
플레드 타워 가서 드시죠.
오, 화질 진짜 좋다.
크림이 바질이야. 빵은 그냥 모양인 것 같고. 맛있네. 신토불이. 깜짝이야. 사람도 많고 차도 많고 개도 많구만. 잠깐만, 어디야? 아닌데 여기 황순인데? 같은 곳인 것 같은데? 거긴 포장인가 봐. <gasps> 어떻게 기다려? 와, 맛있겠다. 먹어보겠습니다. 맵다.
그냥 매운 거 잘 먹어? 어, 머리. 끝. 안 보여. 좀 더 가까이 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아이스 라떼 두 잔이랑요. 그리고 마들렌 하나요. 네.
맛이 어떠세요?
역시나. 근데 좀 연하지?
좀 연하다.
근데 안 섞인 것 같아, 아직 다.
아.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어디다 찌를까? 여기다 찌를까?
야. 근데 야, 어디다 해도 좀 애매하긴 하다.
목. 안 돼요.
야, oh my god이다, 진짜.
아, 그래도 가운데다, 가운데.
Oh my god.
잘생긴 boy가 하는 거 보고 싶다.
스티비 원더가 하나 Happy birthday.
들어보자.
<laughs> 머리 위로.
승이랑 승이랑 승이랑.
스티비 원더가 우리 생일을 축하해주는 거야.
Yeah, thank you, Stevie.
처음 들어봤어. 이런 노래. 처음 들어봐서 어떻게 흥 돋아야 되는지 모르는 노래 알지?
근데 중요한 건 옆에 사람도 몰라. 그래서
생일 축하합니다. 하나, 둘, 셋. 야, 누가 악수를 해.
악수하고 싶었어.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배수미 생일 축하합니다. Happy birthday. 돈 많이 벌게 해주세요. 해주세요.
앞자리가 3이어 3으로 바뀐 초라한.
그래서 했어. 아! <laughs> 진짜. 유튜브가 낳은 괴물.
헐. 아, 이거 그때 그거야? 셀라 아닌데? 칠라?
<laughs> 너 있을까봐 굉장히
대박! 나 없어. 오, 근데 좀 약간 그거 같은데?
진짜 실화냐. 진짜 싫어.
와, 대박. 감사합니다. 저는 지금 놀러 나가는 중이에요. 오늘의 패션. 안녕. 야.
근데 화면이 내 얼굴이, 아, 잠깐만, 나 눈에 못 들어갔어.
아. 다 줄까, 자기야?
아, 여기에 못 들어갔거든? 잠깐만. 좀 내려갈래? 여기도 예쁘다. 이거 처음 봐.
어, 깜짝이야. 야.
야, 너 나 안 잡았으면 나 진짜 그니까.
아, 나 죽었어. <laughs> 나 생명의 은인이야.
아, 이거 너무 신기하다.
어머니. 오. 오, 이거 봐.
뭐야?
아, 지금 이게 튤립을 보러 온 건지 사람을 보러 온 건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연애도 안 하는데 이런 거 와보는 거 정말.
재밌지? 나 재밌지?